보성 뻘낙지가 가장 저렴할 때입니다. 지금 어마어마하게 물량 많이 나가고 있고요. 스무 마리 오만 오천 원, 소낙지는 스무 마리 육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갑오징어 굉장히 맛있잖아요. 버터구이에 드셔도 너무 맛있는 갑오징어입니다. 싱싱하고요. 당연히 구이나 숙회로 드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정말 맛있는 갑오징어고요. 그러면 문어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숙회로 드시면 너무 맛있는 거 아시죠? 이 킬로그램에 오만 오천 원 두세 마리 들어갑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산입니다. 십이월 일일 완도산에서 오늘 중대먹갈치를 입판에 받았습니다. 어, 오늘 여덟 마리 전후 올라가는 아주 사이즈 좋고 싱싱한 중대먹갈치입니다. 필요하신 분들께 사분의 일 상자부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먹갈치로 날씨 추울 때 칼칼하게 조림해서 드시거나 어, 정말 고소하고 맛있고 부드러운 구이로 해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싱싱한 먹갈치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주세요.
그리고 통영 양식굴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키로수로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새꼬막도 판매합니다. 삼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는 국내산 새꼬막이고요. 그 다음에 국내산 홍가리비입니다. 삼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산 뿔소라도 판매합니다. 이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자연산 참소라도 판매합니다. 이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씩 판매합니다.